안녕하세요, 치즈불닭입니다. 오늘 영상은 공격 전개에 관한 핵심 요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지공전개, 역습전개, 상대가 압박할 때 전개 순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, 오늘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AI 메커니즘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께서는 먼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게임이 잘 안 될 때를 되짚어보면 전개부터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고티어 저티어 상관없이 상대는 쉽게 쉽게 우리 진영으로 들어오는데 내가 할 땐 이상하게 잘 안됩니다. 최근 게임을 해봤을 때 포메이션과 전술에 상관없이 대부분이 측면 수비수들이 전개에 적극 가담해 주었을 때, 그리고 적극적으로 상대 진영으로 침투를 해주었을 때 상대의 빈 공간이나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전개하며 상대 골문을 위협할 수 있었습니다. 수적 우위를 가져가지 못한 채 공격 전개를 한다면 줄 곳이 괜히 없어지고 허무하게 빼앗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비수의 공격 가담을 적극 활용하기 위해서는 측면 수비수들에게 오버랩, 개인 전술을 걸어주거나 혹은 아무것도 걸지 않고 Q 침투 요청 코치를 활용한다면 선택적으로 공격 전개 시 측면 수비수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사이드백에 개인 전술, 오버랩 전술은 걸지 않고 참여도를 그냥 3-3으로 두고 침투 요청 코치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 윙어로 볼을 keeping하며 수비수를 침투시키는 전개를 적극 활용하고 있고, 이렇게 수비수가 공격에 가담했을 때 뒷공간은 센터백 둘밖에 남지 않을 수 있으니 역습에 조심하셔야 하고, 그러기 위해서는 공격 작업을 최대한 마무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사이드백이 상대 진영까지 침투했다면 첫 번째로 하셔야 하는 건 볼 keeping입니다. 볼을 안전하게 소유하면서 따라 들어오는 선수를 또 봐줘야 하고, 또 크로스 각에 받을 선수가 있는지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. 상대 수비가 잘 따라온다면 영상에 보이는 디마르코처럼 볼을 지키면서 상대와 계속해서 심리전을 하며 찬스를 만들어내야 합니다. 이 상황에 대한 연습과 준비가 되어 있다면 수적 우위를 통한 깔끔한 전개가 가능하실 겁니다. 영상 속 측면 수비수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여주고 어떻게 활용되는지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은 역습 전개의 핵심입니다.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는 적은 수의 공격수로 많은 수의 수비수를 뚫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역습 시에 상대 센터백 2명 이외에 다른 선수들이 있으면 되도록 볼키핑을 하여 우리 팀 선수들이 상대 진영으로 침투할 시간을 벌어줘야 합니다. 역습 시 첫 공을 가진 선수는, 첫 볼을 받은 선수는 역습 상황에서 주연이 아닌 조연 역할을 해주어야 한다는 부분을 기억해 주시고, 상대 선수를 최대한 측면으로 끌고 간 이후 침투하는 다른 선수에게 빅 찬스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
지금 에토를 보시면 혼자서 수비수 4명을 뚫고 골을 넣기는 힘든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측면으로 상대 수비를 당겨놓고 침투하는 우리 팀 선수를 기다려주는 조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앞의 상황과는 반대로 상대 수비수가 없다면 그 빈 공간으로 쭉쭉 치고 나가주시면 됩니다. 키보드 유저분들은 퍼트를 활용해서 직선으로 달리시는 게 좋으며 패드 유저분들은 15도로 상대가 따라올 수 없게끔 달려주신 이후 마무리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상대가 강하게 압박해 올 때는 터치라인으로 볼을 가져가셔야 합니다. 중앙으로 볼 배급을 하게 되면 공을 받고 원터치가 아니고 공을 받고 돌아서 패스하는 동작에서 뺏겨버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터치라인, 사이드라인 쪽으로 끌고 가서 라인을 타며 전개를 하셔야 합니다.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높은 확률로 측면으로 갔을 때 공이 터치라인 아웃이 되어도 우리 공으로 소유할 수 있고 최대한 상대와 마주보지 않게끔 몸을 돌려서 패스를 하신다면 조금은 쉽게 상대의 압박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. 지공할 때, 역습할 때, 그 다음에 상대가 압박할 때 이 세 가지 상황에 대한 전개를 알아보았습니다. 상대의 전술, 포메이션, 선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매 판마다 같은 상황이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공격 전개에 있어서 자신만의 루트가 확실하게 자리 잡는다면 훨씬 매끄러운 공격 전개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수비에 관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. I'm thinking that I'm gonna need a miracle. Wasted again. I tell my friends I'm feeling like you're coming 'cause I feel the sun.